이곳은 헌법 배움터입니다. 헌법 배움터는 한자 법자를 본떠 만든 공간으로 우리나라 헌법을 조항의 순서대로 재미있게 체험해 볼 수 있습니다. 이곳은 헌법에서 보장하고 있는 다섯 가지 기본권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. 이제부터는 국회, 정부, 사법기관 등 우리나라를 통치하는 기구에 대해 알아볼까요? 우선 국회는 법을 만드는 입법활동, 예산 심사 등의 기능을 합니다. 그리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국가 지도자이자 법을 집행하는 행정부 최고 지휘권자인 대한민국의 대통령에 대해 배워볼 수 있습니다. 또한 행정부 구역에서는 정부 조직, 국무회의, 국무총리의 역할뿐만 아니라 감사원의 기능과 청렴의 중요성을 배울 수 있습니다. 여기는 사법제도에 대해 배울 수 있는 공간으로 초대 대법원장인 가인 김병로의 이야기와 재판의 종류, 심급제도에 대해 배워보며 헌법재판소는 최고의 법인 헌법에 관하여 분쟁이나 의의를 사법적 절차에 따라 해결하는 재판소로 이곳에서 헌법재판소 포토존에서 멋진 포즈로 사진을 찍을 수 있고 헌법재판관 법복 또한 체험할 수 있습니다.